어떻게 피파 커뮤니티 컨텐츠로 대리 대낙 할인, 어? 마켓에서 다양한 상품 구매, 어? 여러 경품들까지 받을 수 있냐고요. 아, 붕차차? 티키엔타카에선 다 된다고? 지금 구글에 티키엔타카를 검색하세요. 그 뭐야 여러분들, 그 우선은 뭐 결혼식 둘째치고 요즘에 방송하면서 게임 안 된다고 찐텐 냈는데 그럴 필요가 없었다. 지면 쳐 지는 대로 하면 되더라 라는 생각을 엊그제 빡종하고 느꼈습니다. 그냥 할게요. 어, 그냥 지면 돼. 어. 제가 좀 어렸을 때보다는 좀 성숙해졌거든요. 저 어른 됐다니까요. 오늘 뿌꾸형 결혼식 보고 나 또 한 단계 성장했어요 여러분들. 점점 어른이 되어가나 봐 나. 아이씨, 딸깍이 아니라 상대가 잘했어. 나 성숙해졌지 여러분들. 나, 나 어른 된 것 같은데 지금? 어른의 피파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조금 진짜 농... 아, <laughs> 음, 어, 까불었다. 애새끼 같았다 골문 앞에서. 인정. 나 진짜 어른 됐다니까 여러분들. 어른의 피파라니까 이게. 신두! 아, 그거는 알못알못 비알못이죠. 가버려! 에이! 아, 아 어른처럼 게임하자 정말. 어른이다. 난 어른이다. 아하. 에헤이! 씨. 아하, 어른처럼 하기로 했다 피파. 와, 와. 아싸. 개맛있다. 너 이제 정훈아 어리게 피파 하면은 어릴 때나 누가 실드 쳐주고 하지 어른 돼서는 실드도 안 쳐준다. 내 책임이다 정훈아. 오늘 뿌꾸형 결혼식 보고 어른 됐다니까. 나도 어른이 되고 싶어졌다니까. 하하, 애들 뻔했다. <laughs> 씨, 완타치. 오케이. 까? <clears throat> 봐봐, 화 안 내잖아. 지금 되게 어른 어른 같지 여러분들. 아, shit and fuck and 아, 어른 어른 어른! 마이! 어른! 봤지? 에, 어른? <laughs> 마법의 주문. 왔다! 신두영! 그렇지. Adult victory! 어른의 승리다. 에이브이. 오케이, 좋았어. 에이브이 soccer. 오케이. 제발 어른이면 막아야 돼. 어른이면 막아야 돼. 오호! 그렇지! 다리 분질러! 아, 아, 아니, 아니, 어른! 그렇지. 좋았어. 감정 조절 한번 때려주면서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못 막아. 어? 씨발. 어, 어른처럼 욕했다. 오케이. 되게 감정 없이. 어른! 쇠! 에이브이 축구하면은 이거 슈챔 갈 것 같은데? 아, 나 슈챔 가는 게 이제 일이 돼버렸네요. 툭스? 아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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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라시아 가출했다! 어, 잠깐만. 말라시아, 들어가! 어른이 말하면 들어야지. 어디 싸가지 없이. 음, 바보. 수비 바보. 튀어나오지 마, 정훈아. 너 바보야? 로랑! 로, 로! 로랑! 그렇지. 나와봐. 그렇지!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막은 거야! 찬물에 발을 담그려면은 진짜 한 번에 담으라고. 왜 조금 조금씩 담아서 너의 발 시렵게 한 번에 담그면 덜 춥잖아. 좋았어, 유정훈 너다워 지금.
참으면 복이 온다, 여러분들. 이것이 어른의 사커. 음. 국어. 아, 아니다, 아니다. 음, 비켜. 까비! 까비도 어른스럽지 않아. 좀 더 녹진하게. 지대와방 아깝네. This is adult! 없사. 한숨 때려. 어른의 나폴레옹 수면. 굉장히 청산 유수 같은 드리블이었다. 인정받고 꾸벅은 너무 어른스럽지 못하니까 무난 인사 받고 큰절. 오케이, 좋았다. 좋았어. 마이클 원. 에어에어. 심판님, 정중하게 말씀드립니다. 제가 이런 파울을 당하려고 피파를 하는 건 아니에요. 상대방에게 경고 혹은 구두 경고라든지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어, 주의 좀 주세요. 오케이. 어, 아쉬운 마음에 빈 골대만 바라보는 어, 날이구만. 굉장히 시적이고 어른, 어른적이었다. 모두에게 인정받는 나의 모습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사랑으로 품어, 사랑으로 품어, 정훈아. 블랑! 블랑아 사랑해! 스타마 사랑해! 사랑으로 품어. 그렇지. 유정훈식 사랑수비. 어른이잖아. 어른 이렇게 하는 거야. 어, 뭐야, 어른 축구 슈챔 달성. 족밥이잖아. 아, 어른답게. 단어 선택도 어른답게. 슈챔 달성. 음경 같구만. 어.